아, 인스타에 사진 하나 올리라고? 아, 라바, 나 인스타에 올리려고 하나만. 하나, 하나, 둘, 셋. 아, 좋다. 이 인스타에 올릴게요. 여러분, 인스타 바로 올리겠습니다, 지금.
이게 제일.
인스타에 올렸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인스타를 해시태그 아니 그 친구 추가해 주시면 안 돼요?
아, 저 인스타를 할 줄 몰라서 죄송합니다.
해드릴게요.
아, 예?
그거 사람 추가 사람 태그 하는 거 있거든요.
저요? 아, 저 인스타 사람 추가요?
사람 누르면 아이디 추가하는 거 그래.
예. 아, 그런 게 있나요?
네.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예.
여기서요.
예.
수정해서
수정,
여기 사람 태그 있잖아요.
예, 예, 예.
이걸 누르시면 누구인가 여기서 라바를 네, 검색하시면 아니요, 영어로요.
아, 예. 지금 라바, 아, 아, LAVA, VA.
LAVA 검색
아, 검색.
여기 있잖아요.
아, 아, 어, 어,
이거 누르시면 이렇게 이거 하면 태그 된 거예요. 근데 원래 다 요즘 이렇게 해요.
어,
마케팅 할 때도 나이키 신발 신었으면 나이키 이게 신발 태그해서 다 이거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어. 뭔 현상이 벌어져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그러니까 친구 팔로우 안 하더라도 누구랑 같이 찍었는지 아이디가 등록이 되거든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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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저 연예인들이랑 사진 찍으면 연예인을, 아, 그러면 그 연예인 보러 들어온 사람들은 나도 보내?
태그 등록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 쓰네. 그런 거 한 번도 안 썼는데, 나 지금까지. 저 팔로잉이 0이거든요. 왜냐면 이게 팔로잉 0이야 간지난다고 하더라고요. 지드래곤처럼.
그것도 그리고 프라이버시도 있고.
프라이빗, 그쵸. 알겠습니다. 아, 태그를 몰라요. 예전에 프로레슬링도 태그 매치를 잘 안 봤어요.